안녕하세요. 집에 있는 환풍기가 혹시 이렇게 생겼습니까? 예, 이렇게 이 안쪽에 보셔가지고 만약에 그렉스라고 써 있으면은 직접 하시지 마시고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직접 하시기 쉽지 않은 것 중에 하나예요. 예, 그렉스. 직접 하시려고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여셨다가 못하고 연락 주시는 경우 많거든요. 첫 번째, 이게 이제 전기가 좀 까다롭게 돼 있는 경우가 있고요. 두 번째는 AS 받거나 이 제품 똑같은 거 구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을 경우가 있고요. 예, 아무튼 만약에 댁에 있는 환풍기가 그렉스 모델이면은 그냥 저희에게 연락 주십시오. 직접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